자, 안녕하세요. 잼디입니다. 자, 잼디가 한 5개월 전인가? 6개월 전에 영상 하나 무료낚시터 소개를 해드렸던 곳이 있는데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지금 상황은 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제가 점검차 한번 나왔습니다. 와, 와, 어! 낚싯대 부러졌어! 지금 오른쪽 보이는 데가 지금 야한 카페예요. 잼디가 좋아하는 카페입니다. 가보진 않았는데 굉장히 야한 카페라 <laughs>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름이 야한 카페 근처인데, 그때 촬영했던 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가스가는 과연 잘 지켜지고 있는지 이런 여부도 좀 확인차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다 이제 이런 부위 이 정도의 포인트 정도였었는데, 현재는 지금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시고 있고, 네, 이런 형태로 낚시 이런 자리는 자석이 좀 흔적이 보이긴 하네요, 보니까. 네. 지금 저 왼쪽으로도 이 쭈루룩 조용히 낚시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오른쪽도 마찬가지고, 지금 전반적으로 그래도 쓰레기는 지금 많이 보이지를, 근처에 지금 아주 더러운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발 낚시를 하시더라도 쓰레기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시는 본가스가 캠페인을 꼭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, 네, 지금 이 여기 포인트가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한번 찾아는 와봤습니다. 잼디가 또 좋은 무료 낚시 포인트가 있으면 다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